자, 안녕하세요. 쿵쿵나리입니다. 자, 오늘 여기 어디에 왔냐면요, 일산의 주엽동에 와 있습니다. 살기 좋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일기 신도시이긴 하지만 사람들이 잘 떠나지 않는 동네이기도 해요. 여기 뒤에도 이렇게 산책로가 이렇게 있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여기를 좋아하긴 합니다만 여기를 자기가 더 선생인 나보다도 더 많이 알고 있다, 여긴 내 나와바리다 라고 자신 있게 소개하는 사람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분을 모셔서 투어를 같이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많이 보던 사람인데 이 사람.
안녕하세요.
<laughs> 한번
제가 맨날 찍기만 하다가 이렇게 카메라에 나오게 됐습니다.
아, 진짜?
네,
정식으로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이랑 같이 촬영 다니고 있는 국별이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고향이잖아요. 그죠?
네, 일산 신도시 처음 지어졌을 때부터 입주해서 살았었습니다.
응. 그러니까 매번 일산 오면 막 자기가 나보다 말을 더 많이 해. 뭐 여기는 어떻고요, 저떻고요 이래가지고 저희가 여봐 자꾸 이러잖아.
여기 진짜 살기 좋아요.
하여튼 제가 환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인사 똑바로 해.
<laughs> <laughs> 역시 나봉. 자, 오늘 여기 온 물건은요, 문초마을이라고 해서 공매로 나온 물건인데 혹시 대략적으로 좀 여기 뭐 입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여기가 예전에는 뒤에 아무것도 없어서 좀 어르신들이 많이 사는 큰 대형 평수 단지였는데요. 바로 뒤쪽에 쇼핑몰도 엄청 크게 생기고 원마운트도 있고 롯데마트, 빅마트, 홈플러스, 현대백화점도 있고.
거기 걸어서 가도 돼요?
네, 여기 길 하나만 건너면 다 쇼핑몰 단지입니다.
그러면 오늘 물건 공매로 나온 물건입니다. 굿별님하고 같이 한번 돌아다니면서 부동산도 알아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여기는 1층마다 관리소가 있네요.
얼마나 정겹습니까? 그죠? 옛날 경비 아저씨들이 다 계셨죠. 근데 지금은 사실 거의 많이 없어요. 왜냐면 관리비 이런 것들이 민원이 있잖아요. 입주자들이 너무 관리비가 비싸진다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경비 아저씨들을 많이 그만두게 하셨지. 그냥 최소한의 인원으로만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사실은 뭐 거의 사실 잘 안 계시죠. 그래도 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정겨워요. 우리 딸아이 클 때도 이게 경비 아저씨랑 엄청 친했는데. 이렇게 해서 우편을 보면 여기 현재 누가 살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안땡땡님이 지금 살고 있구나. 자, 그거는 조금 이따 권리분석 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엘리베이터 갈았네요. 얘가 이게 지금 몇 년식이냐면 94년식이네. 근데 지금 이게 엘리베이터를 와 세핑으로 다 바꿨네요. 주변의 인프라든지 환경이 좋으니까 사실 이제 재건축을 하기에는 아직 시간적으로 여유도 있고 또 튼튼하게 되어 있으면 재건축 승인이 안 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아파트 자체에서 관리를 하면서 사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만 해도 집이 깨끗해 보인다니까. 여기는 이제 옛날 방식이라 굉장히 집하고 집이 가깝네요. 사실 조금 요즘에 아파트로 또 봤을 때는 크게 이렇게 떨어지게끔 해놓으니까 좀 그런 부분은 좀 단점이긴 한 것 같아요. 아까 여기 주엽역 걸어서 보니 메타수로는 직선 440m 나오던데?
엄청 가깝고 여기 바로 뒤에 가면 호수공원 그 노래하는 분수대예요.
아, 진짜 가서 노래하는 분수대야, 갑자기.
너 뭐예요? 아, 선생님.
그럼 한번 여기 우리 피디님 본인 한번 가서 조사 한번 해볼래? 시세 얼마 좀 하는지.
부동산이요? 떨리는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참.
여기 경매 나오는 아파트가 있어서 그러는데
네네. 경매?
여기가 3동 15층 2호 라인.
아, 15층에 경매 나왔어요?
그런 거는 저희가 만약에 낙찰해서 드리면
최근에 팔린 거는 1,800에 팔렸어요.
가격을
13층이. 신안이 다른 단지보다 좀 비싸요.
그래요.
네.
여기
근데 팔리긴 팔려요, 지금 이 시국에?
싸게 해야 팔리죠.
그 싸게는 사장님 생각에는 어느 정도예요?
7억 후반대나 8억대 이렇게 돼야 괜찮아요.
그럼 8억 7천은 엄청 잘 파는 거네요?
그 당시도 그게 싼 거였었어요.
그때가 몇 월 달이었어요?
작년 일이.
작년 봄이에요? 그거 거의 1년 전에 하시는.
네.
근데 저 만약에 구매를 해서 들어오려고 하면은 지금 나와 있는 거 얼마 정도?
나와 있는 것도 8억 3천, 뭐 8억 5천 이래요.
전세는 한 4억 정도 해요?
4억 중반 정도.
4억 정도. 그래요, 알겠어요.
당장 사세요. 좋은 단지니까.
그러니까 고맙습니다.
네.
하여튼 여기가 지금 현재 8억 4천에 우리가 감정이 돼서 나왔는데 실제적으로는 조금 더 시간을 이제 기다려야지 될 것 같고, 임차인은 법원에다 돈 달라고 청구했냐 이거를 이제 배당이라고 하는데 이제 3억 5천8백 이제 신청하고 낙찰은 그 이상 가격으로 될 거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일단 한번 문제가 있으면 제가 코멘트를 하도록 할게요.
선생님한테 배워서 이제 권리 분석 조금 할 수 있는데 공매는 권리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케이스마다 사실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걸 설명하기에는 좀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고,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사실은 대항력이 있어요. 우리 일반 경매에서 돈을 물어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네.
여기는 지금 임차인이 3억 8,500에 살고 있는데 아파트 금액이 8억대 이상이기 때문에 커버는 될 금액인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여기 세금에 대한 금액을 지금 요 서류상으로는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세금을 먼저 가져갈 수도 있는 거예요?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공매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채무자가 살 때는 요 공매 또한 굳이 뭐 세금에 대해서 따지고 할 필요가 없어. 근데 여긴 지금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캠코에다가 전화를 해서 인수할 수 있는 금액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게 좋고, 만약에 알려줄 수 없다 이라고 하면 그냥 법정기일을 물어보면 돼요. 공매에서는 그 날짜가 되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법정기일하고 이 임차인의 전입일자하고 누가 더 빠른지만 보면 돼요. 채무자가 살면 그것조차도 볼 필요 없어. 그냥 끝이야. 내가 경험치로 이렇게 온비드가 굉장히 친절해요. 친절을 하는데 나중에 이거를 내가 금액을 잘못 썼을 수도 있고 조사를 잘못 했을 수도 있잖아. 근데 그래도 일반 법원에서는 약간 유도리가 좀 있다고 하면 온비드는 거의 알짜 없어. 그래서 친절하기는 하나 잘못 받았었을 때는 그 뒤처리가 굉장히 힘들다. 이렇게 확실하게.
그럼 한 번에 할 때 확실하게 해야겠네요.
그렇지. 그래서 내가 한 번이라도 더 체크하고 물어보라는 소리가 그 소리인 거지.
선생님, 그럼 공매는 그 권리 분석을 잘 안 해주잖아요.
그치.
그러면 그거 다 등기부등본 뜯어서 써가면서 이렇게 체크하면
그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내가 우리 경매기 초반 이런 거 할 때 제발 권리분석표 그냥 하얀 백지에다가 날짜 쓰고 이거 해보라고 하는 게, 이거를 한 사람들은 굉장히 쉬워. 그래서 공매는 틈새 시장은 나는 확실히 맞다고 생각해요. 정보가 일반적이지가 않다 보니까 어렵거든. 요 권리분석 정도만 좀 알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죠. 뭐 일반 경매하고 엄청 틀린 건 없어요. 다만 이제 당해세 부분이 조금
당해세가 정확하게 뭐예요?
이러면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그냥 쉽게 말해서 요 채무자 부동산에 관련된 세금이라고 보면 돼요.
아, 정말요?
재산세, 종합소득세 그런 것들을 낙찰이 됐었을 때는 먼저 채워가겠다.
네.
이게 이제 당해세예요. 그래서 깊게 공부하려고 하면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임차인의 전입일자에 대비해서 누가 먼저 돈을 가져갈 것인지만 체크하면 된다.
네. 네. 빠른지만.
이거죠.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가 부동산 사장님이 여기 이 아파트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이 큰 것 같더라고.
부동산도 되게 오래된 부동산.
본인하고 맞아. 나는 여기 잘 이 동네를 모르다 보니까 뭐 그런가 보다 이러는데, 굿벨리는 너무 좋다고 그러는데, 나 부동산 사장님도 되게 막 되게 좋으신 뭐 그런 분들이 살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낙찰가만 잘 받으면 뭐 팔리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그죠? 근데 요거 아까 내가 봤는데 예전에 낙찰 받으신 분이 다시 <laughs> 경매로 나왔더라고.
경매를 할 줄 아시는 분인데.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거는 그 명도가, 왜냐면 좀 아는 척을 할 거 아니야.
아, 명도하기가 조금 어렵겠다. 맞아요.
근데 다행히 보니까 여기 임차인이 살고 있어가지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좀 다행이긴 하네요. 하여튼
선생님, 그러면 저는 또 여기 이제 선생님이랑 알아봤으니까 집에 가서 소품 좀 더 팔러 갈게요.
고잉 집으로 간다는 얘기? 알겠어요. 그러면은 우리 이제 고별님은 소품을 좀 더 팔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가세요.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경 아닙니다. 2023-15232-001 압류재산 공매이고요. 감정가 8억 4천에 나와서 신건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매수세는 그다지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대형 평수의 단지이고 상당히 입지가 좋습니다. 실거주로서는 굉장히 탁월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 정리하셔가지고 전자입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 19일부터 시작을 해서 언제 낙찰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세 조사하신 다음에 언제 입찰을 내가 할 수 있는지 판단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조사하셔서 좋은 물건 낙찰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갑니다. 온비드에 전화해가지고 이게 금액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럼 생각보다 그냥 전화해보면
그렇죠. 안 때려. 안 때려. 내가 맨날 그러잖아. 안 때린다고. 그래서 뭐 만약에 좀 불친절하면 메롱 하고서면 그냥 뭐 끊으면 되지. 나 맨날 가끔 가다 열받게 하면은 부동산도 그렇고 뭐도 메롱 하고서 끊어버리거든. 근데 안 와.
다시 전화 안 와요, 선생님?
안 오고.